영업인에게 퍼스널 브랜딩은 정말 중요한데요. 그런데 막상 브랜딩이라고 하면 참 막연하고 추상적으로 느껴지죠. 오늘은 저자 강민호 마케터의 책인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에 나오는 내용을 토대로 영업인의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먼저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평소에 내가 하는 말과 이 행동과 습관, 그리고 생각, 그리고 신념, 그리고 철학까지 이 자신의 모든 것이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나라는 브랜드가 된다는 것이에요. 특히나 어떤 기업의 창업자나 리더가 중요한 이유는요, 이들의 가치관과 습관을 이 브랜드에 속한 모든 구성원들이 이 무의식 중에 모방을 하기 때문인데요. 예를 들어 책을 좋아하는 리더의 구성원들은 자연스레 독서량이 늘게 되고요. 운동을 좋아하는 리더의 구성원들은 함께 운동을 하게 되고요. 이 술을 좋아하는 리더의 구성원들은 이 주량이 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브랜드라는 것이 참 무섭습니다. 그래서 이 평소의 삶의 모습과 일의 태도를 어떻게 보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. 이 마케터 강민호 저자는 역사상 가장 성공한 브랜드를 예수라고 했는데요. 이 기독교는 단순히 종교의 영역을 넘어서 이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이데올로기로 전 세계 칠십육억 중에서 삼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신자들이 있죠. 이 예수라는 브랜드의 핵심 가치는 아주 명확해요. 믿음, 사랑, 소망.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요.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성경책인 것을 감안하면 기독교는 역사상 가장 완벽한 브랜드에 가까운 셈인 거죠. 이 영업인에게도 이 퍼스널 브랜딩은 매우 중요한데요. 결국 이 퍼스널 브랜딩을 잘 구축한 영업인일수록 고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겁니다. 너무 기본적인 거지만 나라는 영업인의 브랜드를 잘 구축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좋은 생각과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. 이 고객에게 보여주는 모습만 신경 쓴다고 브랜딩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. 고객과 함께 있던 혹은 나 혼자 있던 간에 이 변함없는 생각과 습관을 만들어 가셔야 해요. 생각하는 바를 솔직하게 드러내고 이야기하는 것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또 영업인은 스스로 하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져야 되고요. 내가 하는 일의 가치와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영업은 내 가치를 파는 일이에요. 나의 강렬한 열정이 고객에게 전이 되기 때문이에요. 또 고객에게 항상 신뢰를 줘야 합니다. 그것의 가장 첫 번째는 고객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이에요. 약속을 항상 잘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. 하지만 고객과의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키려는 노력의 모습을 보인다면 그 또한 훌륭한 브랜드의 조건이 될 것입니다. 하석태TV 시청자 여러분, 최고의 영업인은 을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죠. 고객을 끌어오지 않고 고객이 나를 선택하기 위해서 영업인이라면 이 퍼스널 브랜딩으로 자신의 가치를 높여보시기 바랍니다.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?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석태티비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